정부가 산업 분야의 특허 정보를 분석해서 미래 유망 기술과 먹거리를 찾기 위한 사업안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안에 5가지 산업군을 선정해서 유망 기술들을 연구 개발한다는 계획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특허청 산업재산정책국 김용선 과장 전화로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발표하신 것이 국가 특허 전략을 위한 청사진 구축 사업안인데요.
네.
먼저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국가 특허 전략 청사진 사업은 먼저 이번 우리 정부가 제시한 창조경제 패러다임의 궤를 맞춰서 새로 저희가 구상하는 사업입니다. 창조경제에 맞춰서 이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국가 R&D 투자는 계속 지금 확대되고 있습니다. 2013년에 17조 규모였는데 올해는 이 정부 R&D 규모가 17조 5천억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동안 이제 정부 부처의 R&D는 주로 기술 발굴을 할 대상을 선정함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그 주관적 평가 방식으로 이루어져 왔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특허 정보를 보니까 저희 그 가히 그 첨단 특허 기술 정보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의 이제 막스 플랑크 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요, 모든 기술 지식의 80%가 특허에 담겨 있고 또 새로운 지식, 신지식의 75%는 오직 그 특허 문헌으로만 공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 특허 첨단 기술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그 특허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우리가 나아갈, 우리 정부가 나아갈 유망 연구 개발할 유망 신기술 찾고 또 국가 차원에서 이에 대한 그 원천 핵심 특허의 선정 전략을 제시하는 사업이 바로 이 특허 전략 청사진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2012년부터 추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다면 올해 진행될 청사진 사업의 주요 내용은 어떤 건가요?
네네. 말씀하셨듯이 2012년부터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전 산업 분야를 18대 산업 분야로 나눠서 2012년에 3개 산업 분야를 시범 사업을 했었고요. 작년에 4개 산업 분야, 그리고 올해는 5개 산업 분야에 대해서 청사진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5대 산업 분야는 농림수산 분야, 부품, LED, 신재생에너지, 해상항공수송 분야인데요. 이 분야별로 객관적인 기술 체계를 구축하고 또 대규모 특허 분석을 통해서 미래 유망 후보 기술을 발굴해서 말씀드렸듯이 그 원천 핵심 특허를 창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제시할 예정입니다.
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연구개발 대상이 되는 5개의 산업군을 발표하셨는데요. 선정된 분야는 어떤 건가요?
네, 지난 11월 우리 연구개발 관계된 정부 부처와 민간 기업 대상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특허 전략 청사진 구축이 시급하고 또 활용성이 큰 사업 대상 5개 분야를 선정했습니다. 먼저 농림수산식품 산업 분야인데요. 우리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농업, 임업, 수산, 축산업, 식품 산업을 대상으로 해서 이 유망기술 발굴해서 우리 농림수산식품 분야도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부품 산업 분야에는 또 미래 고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술 선점형, first mover형 부품이라고 하는데요. First mover형 부품을 선정하고 우리 주력 산업인 자동차, 조선, 로봇 의료기기 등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LED 광산업 분야는 LED 자체부터 LED를 활용한 조명, 그리고 레이저 산업과 각종 광부품이 포함된 산업 범위를 대상합니다. 이 밖에 신재생 에너지 산업, 그리고 해상 항공 수송 산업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미래 유망 기술을 발굴하고 특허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크게 세 가지 전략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미래 사회 전망과 주요 이슈를 반영해서 선도형 기술을 탐색 또 발굴해서 기본 기술 체계에 포함시키고 이를 중장기 관점의 미래 기술 예측 방법을 적용해서 보완할 예정입니다. 둘째로 산업 분야 범위에 포함되는 주요 제품을 선정하고 또 제품의 원료부터 완성품에까지 특허 관점의 유망 연구개발 아이템을 발굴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 정부 부처별 연구개발 목적과 프로세스를 감안해서 정부 R&D 부처와 기업연구소의 기업 등에 즉시 연구개발을 착수했을 정도로 수요자 맞춤형 결과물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특허청 산업재산정책국 김용선 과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